하루 세 끼 늘 정성껏 챙기려 애쓴다. 아이 입맛 맞춰 반찬 두세 가지, 남편을 위한 국까지 이왕이면 예쁘게 담아내고 싶은 마음도 크다. 그런데 그런 마음이 쌓일수록 오히려 내 속은 더부룩하고 몸은 쉽게 피곤해진다. 정성을 다했는데 왜 몸은 힘들기만 할까? 우리는 종종 건강해지겠다는 마음에 이것저것 담다 보면 정성이라는 이름 아래 과도한 음식이 올라온 식탁은 몸의 균형을 깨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다. 여러 음식을 한꺼번에 먹으면 위는 각기 다른 재료와 조리 방식에 맞춰 복잡한 소화를 진행해야 한다. 특히 과일과 채소를 함께 먹는 식사는 몸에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소화기관에 혼란을 준다. 좋은 음식을 먹었다 해도 그 조합과 양이 조화롭지 않으면 오히려 불편함만 남는다. 밥 한 공기면 될 식사에 반찬이 여럿 올라오면 자연스레 이것도 한 입 저것도 조금 하게 된다. 한두 젓가락씩이지만 결국 위 속은 쉬지 않고 일하게 된다. 특히 다양한 양념이나 기름에 볶은 음식들이 함께 올라오면 위는 각기 다른 소화 조건을 맞추느라 지친다. 먹는 시간은 짧지만 몸 안에서는 몇 시간 동안 소화와 분해 흡수가 반복된다. 식사 후 유난히 나른하고 졸리다면 그건 몸이 힘들다는 신호일지도 모른다. 너무 잘 차려주는 밥상이 오히려 피로의 원인이 될 수 있다. 과일도 좋고 채소도 좋다. 그런데 이 두 가지를 한 끼에 함께 먹으면 오히려 속이 불편할 수 있다. 과일은 빠르게 소화되는 반면 채소는 섬유질이 많아 천천히 소화된다. 이 둘이 섞이면 소화의 리듬이 엇갈려 발효가 생기고 더부룩함이나 가스트림 등으로 이어지기 쉽다. 몸이 편하려면 한 끼엔 과일, 다른 끼엔 채소처럼 나눠 먹는 지혜가 필요하다. 조합이 건강을 결정짓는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한다. 우리 몸은 때로 풍성함보다 안정감을 더 좋아한다. 몸이 편해지면 마음도 덩달아 부드러워진다. 내 식탁이 단순해질수록 삶은 오히려 더 풍성해진다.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며 정성의 방향을 바꿔보자. 많이 먹는 것보다 잘 먹는 게 가족을 위한 진짜 사랑이다.